이사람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에서 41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에서한 50편을 함께 읽게 됩니서이사야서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사에3 9장에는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언한 내용이 나옵니다. 3 9에에는히스기서 왕이 에서에서 회복된 후 바벨론 왕무국에 발라단이 히스기에에게 위안하기 위해 보낸 사신과의 사이에 일어난 일련의 사건에 대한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즉 히스기야 왕의 병이 회복된 것을 축하하기 위해 보내졌던 바벨론의 사신에게 히스기야는 자신의 재물과 군사력을 과시하기 위해 모든 창고의 문을 활짝 열고 찾아온 사신에게 시찰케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이러한 경거망동한 행동으로 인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이라는 이사의 비극적인 예언의 말씀을. 듣게 된 사건이 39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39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환경과 처지가 어떠하든지 항상 신중하고 겸손해야 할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사야 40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40장은 이사야서의 후반부 중첫 번째 장으로서 문체와 사건 전개에 있어서 전반부와 차이점이 있습니다. 이사야서의 전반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경고와 재앙이 언급되어 있으나 여기서부터는 이들에게 내릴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앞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수르에 의해 당한 환난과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사건들이 전개되고 있는데 40장부터는 그 일들이 이미 지나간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40장은 전반부의 예언이 일단락되어지고 새로운 문체와 분위기로서 예언의 내용이 전환되는 시발점이 됩니다. 이사야 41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도우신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41장은 하나님께서 열방을 재판기 위하여 모든 민족을 불러 모으시는 것으로 시작되고 있으므로 41장의 전체적인 흐름은 법정과 같은 엄숙한 분위기를 풍겨주고 있습니다. 고대 이스라엘 전통에 있어서 재판 법정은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신앙과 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사건들이 대부분 이곳을 통해 처리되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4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재판장이 되셔서 우상 숭배에 젖어 있는 열방을 심판하실 것을 선언하십니다. 또한 당신의 종 이스라엘에게는 위로와 격려의 말씀을 아끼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41장에 주는 교훈을 통해 거짓 신인 우상들과 참신인 하나님을 철저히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39장 그때에 발라단의 아들 바빌론 왕 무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가 나았다함을 듣고 히스기야에게 글과 예물을 보낸지라 히스기야가 사자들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그들에게 보물 창고 곧 은금과 향료와 고배로운 기름과 모든 무기고에 있는 것을 다 보여주었으니 히스기야가 공중의 소유와 전 국내의 소유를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는지라. 이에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게 나와 묻되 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였으며 어디서 왕에게 왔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이르되 그들이 원방 곧 바벌레, 바벨론에서 내게 왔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이르되 그들이 왕의 궁전에서 무엇을 보았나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들이 내 궁전에 있는 것을 다 보았나이다 내 창고에 있는 것으로 보이지 아니한 보물이 하나도 없나이다 하니라 이사야가 히스기야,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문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서서 보라 날이 이르르니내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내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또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황가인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른바 여호와의 말씀이 좋소이다"하고 또 이르되 "내 생전에는 평안과 견고함이 있으리로다" 하니라. 40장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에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라." 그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제약의 사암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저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띠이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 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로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버리라 이는 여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듬은 여와의 기운이 그 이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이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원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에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하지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하라 보라, 보라 주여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신이 그의 팔로 다스릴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웅이 그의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떼를 먹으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앙끝들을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젖으며 향의 특교를 대에 담아 보았으며 접시 저울로 산들을 막대 저울로 언덕들을 달아 보았으랴. 누가 여와의 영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와 더불어 의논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였으며 그에게 정의의 길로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도를 보여주었느냐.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성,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레바노는 뗄감에도 부족하겠고 그 짐승들은 번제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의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을 그에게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석이 금으로 입혔고, 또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공피반자는 거제를 들을 때에 썩지 아니하는 나무를 택하고 지혜로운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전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위 공창에 앉으시나니, 땅에 사는 사람들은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주할 천막같이 지었고 귀인들을 폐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숨기고 겨우 부러졌으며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이 입김을 부으시니 그들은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초에 같도다 거룩하신 이가 이르시되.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교하여 나를 그와 동등하게 하겠느냐 하시니라 너희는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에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모든 이름을 부르시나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야곱아 어찌하여 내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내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자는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와를 악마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벅질하여도 곤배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41장 썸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접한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척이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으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땜질이 잘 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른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울이라 하실 것이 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고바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사물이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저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돼 너는 여와로 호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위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난하고 가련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벌떡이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벽향목과 시띠나무와 화성류와 들감남나무로 심고 사망에는 잔나무와 소나무와 황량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하며 깨달으리라 나 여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성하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들이 어떠한 것도 알게 하라 우리가 마음에 두고 그 결말을 알아버리라 혹 앞으로 올 일을 듣게 하며 뒤에 올 일을 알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신들인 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재난을 내리든지 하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보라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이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 돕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고관들을 석회같이 토기장이가 진흙을 발본 같이 하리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알게 하여 우리가 알았느냐, 누가 이전부터 알게 하여 우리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냐, 알게 하는 자도 없고 들려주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깊은 소식을 전할 자를 에루살렘에 줄이라 내가 본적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대답할 조언자가 없도다 보라 그들은 다 헛되며 그들의 행사는 허무하며 그들이 부어 만든 우상들은 바람이요 공허한 것뿐이니라 시편 50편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 돋는 데서부터 지는 데까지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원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을 판결하시려고 위하늘과 아래 땅에 선포하여 이르시되 나의 성도들을 내 앞에 모으라. 그들은 제사로 나와 원약한 이들이지나 하시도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시미로다. 셀라 내 백성아 들을지어다 내가 말하리라 이스라엘아 내가 내게 증언하리라 나는 하나님 곧내 하나님이로다. 나는 내 재물 때문에 너를 책망하지는 아니하리니 내 번제가 항상 내 앞에 있으이로다 내가 내 집에서 수소나 내 우리에서 순 염소를 가져가지 아니하리니, 이는 삼림의 짐승들과 무산의 가축이 다내 것이며, 산의 모든 새들도 내가 아는 것이며, 들의 짐승도 내 것이 미로다. 내가 가령 줄여도 내게 이르지 아니할 것은 세계와 거기에 충만한 것이 내 것이 미로다. 내가 수사의 고기를 먹으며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내 소원을 갚으며 활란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용화롭게 하리로다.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어찌하여 내 윤례를 전하며 내 언약을 내 입에 두느냐. 내가 교훈을 미워하고 내 말을 내 뒤로 던지며 고독을번즉 그와 연합하고 가음하는 자들과 동료가 되며 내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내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내 형제를 공박하며 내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 도다. 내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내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내 죄를 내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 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멘